안녕하세요. 스티븐 영어의 스티븐입니다. 오늘은 미국인 미치쌤과 함께하는 일 분 원어민 영문법 시간입니다. 오늘 학습할 원어민 영문법 강의 내용은 바로 farther와 further의 의미 차이입니다. 둘 다 동일하게 거리를 나타내는데요. 뉘앙스가 다릅니다. 바로 farther는 물리적인 거리를 나타내고 further는 심리적인 거리를 나타냅니다. 자세한 내용은 예문으로 확인하겠습니다. 첫 번째 예문.
My car is farther away than I thought it was.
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멀리에 내 차가 있어. 이건 실제 거리를 나타냅니다. 즉 물리적 거리죠. 두 번째 예문.
This car is further away from being my dream car now because I got in an accident.
사고 때문에 이 차는 내가 꿈꾸던 차와는 거리가 멀어졌어. 처음에 내가 꿈꾸던 드림카에 비슷했지만 사고로 파손돼서 이제 드림카와는 거리가 멀어진 거죠. 즉 심리적인 거리를 나타냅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미치쌤의 발음으로 다시 한번 들어보면서 원어민 영문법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My car is farther away than I thought it was. This car is further away from being my dream car now because I got in an accident.